밀고 내려서 sweep 준비하고, 자, sweep 쳤는데 상대 상체 세워서 버티면 반대로 전환해서 트라이앵글 또는 안 될 때 방향 전환해서 또 sweep. 이때 상대가 발을 세워서 버티면 발을 전환하고 shin on shin 넣어서 어, 아나콘다 가드 또는 아나, 어, shin on shin에서 트라이앵글 또는 여기서 상대가 일어날 때는 그래서 shin on shin 넣어서 X guard 전환, 자, 트라이앵글 또는 shin on shin 잘 안 먹힐 때 어, 발목에 안 걸고 이번에 엉덩이에 걸고 방향 전환해서 목깃 잡고 타란툴라 세팅하고 타란툴라 첫 번째 해서 발 차서 골반 끼고 뒤집어서 그래서 트라이앵글 할 수 있고요. 또 타란툴라에서 이번에 상대가 뒤로 완전히 빠져서 디펜스 하면 그대로 일어나서 sweep 칠 수도 있고요. 또 상대, 이번에 그냥 무릎 한쪽만 꿇고 있으면 그래서 그대로 당겨 올려서 손을 짚고 있으면 트라이앵글 또는 손을 트라이앵글 안 당하고 손 안 짚고 가슴으로 뻗기면 그대로 뒤집기 똑같이 할 수 있고요. 타란툴라 상대가 먼저 움직여서 패스하려고 골반 대고 하면 그래서 그대로 발 lasso 쳐서 트라이앵글 할 수 있고요. Lasso 치는데 상대가 발을 잡아서 바-, 어, 발을 캐치하면 그대로 그거 끌고, 끌고 와서 armbar 또는 트라이앵글 할 수 있습니다. 타란툴라 쳤는데 상대 측면으로 날아가면 그냥 포기하고 발 내리면서 single leg 할 수 있고요. 타란툴라 상대가 무릎 꿇고 멱살을 뜯으면 그대로 그 손 그대로 바꿔잡고 손 안으로 넣어주면서 발 치면서 베린 똑같이 무릎 꿇고 뻐겨서 뜯고 쳤을 때 상대가 안 넘어가면 발 치고 안 넘어가면 그대로 돌아서 Kiss of Dragon으로 crab ride로 전환.